Simply best. 빠빠라빠. 어? 이게 뭐야? 택배 와 있네? 대박. 이거 택배 뭔지 알아? 오씨, 박스 두 개나 있는데? 뜯어봐야겠다. 뭐지? 아, 베케이션 간다고 마카오 간다고 선물 줬나 보다, 본사에서. 그지? 뜯어볼게. 오, 뭔지 기대되는데? 짜잔, 뭘까요? 오, 박스가 들어있어요. 볼까? 오, 대박, 대박. 봐봐, 봐봐. 짠! 짠! 이천십구 년 베케이션 선물 박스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뭐가 들어있을까 정말 궁금한데. 짜잔. 오, 일단 허벌라이프 스킨 선블럭. 짠. 오, 선블럭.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선블럭이야. 자, 봅시다. 이건 뭘까요? 아하, 이거는 가방. 베케이션 가서 가방 쓰라고. 뜯어볼게요. 가방. 짠. 오, 이쁜데? 이렇게? 어때요? 가방? 잘 어울려요? 짠. 오케이. 가방 선물 받았고, 자, 그 다음에는 오! 모자! 자, 모자. 이거 벗고 모자! 안 들어가! 모자. 이것도 안 들어가! 아무튼 어, 감사합니다, 모자. 오케이. 자, 이천십구 년도 베케이션 자격 취득을 축하합니다 라고 해서, 오, 마카오 소개 목차, 목차가 쭉 나와 있어요. 오, 뭐 기가 막힙니다. 행사 일정, 공항, 호텔 이용 방법에서부터 오, 어떻게 움직이는지 호텔 안내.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이래요. 네. 저희를 공항에서 리무진으로 픽업하러 온다는 내용이고요. 어, 조식 쉐이크바 이용 안내. 짠. 여러가지 House of Dancing Water Show, 디즈니랜드 갈라 디너. 와, 굉장히 많은 베케이션 행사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쫙 설명서가. 아, 진짜 맛있겠다. 에그타르트, 쭈빠빠오, 개별 자유관광 안내 쇼핑까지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이거 마음에 들었어. 오케이, 좋았어. 오, 허벌라이프 휴대용 선풍기. 너무 제가 좋아하는 건데 제가 땀을 많이 흘리거든요. 이거 너무 필요한 건데 감사합니다. 또 뭐가 들어있나 볼까요? 아하, 살 타면은 바르라고 soothing gel, 알로에 soothing gel입니다. 이것도 기가 막히게 좋은 거죠. Thank you. 아, 베케이션 자격 취득자 티켓이에요. 어, 정현희 사장님께서 자격 취득한다고 이렇게 티켓을 보내주셨네요. 짠. 오케이. 자, 가이드 맵. 아, 다 영어로 써있네요. 오케이. 마카오 도보여행, 마카오 미식탐방 책자. 음. 음, 당신 읽어봐. 좋았어. 와우, 허벌티 세트 좋아요. 짠. 마카오 가서 먹으라고 허브티 세트를 보내줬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먹겠습니다. 오, hand body 세트. 이거 왜 줬을까요? 마카오 호텔에서 씻으라고 깨끗하게. 짠! Body wash, hand body 크림 세트로 들어있네요. 이건 마카오 리츠칼튼 호텔에서 저희 부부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짠! 요거 무엇일까요? 요거 기가 막힌 거죠. 요거. 요거는, 자, 놀라지 마세요. 허벌라이프 Nutrition. Wow, fantastic. 기가 막히죠? 와, 딱. 저는 마카오에 가서 호텔 수영장에서 이거를 딱 여기다가, 응? 상의 탈의 딱 하고 수영장에서 또, 또, 여러분, 한국에서 온 주중학 코치입니다. 딱, 딱.
<laughs> 어, 좋아요. 좋았어. 마음에 들어. 선물 너무너무 많이 들어있네요. 어, 이거 뭐야? 이것도 있네? 짠, 이것도 따볼까요? 오, 뭐 이렇게 많이 보내줬대? 역시 우리 회사 짱이야. 이건 뭐지? 와, 대박! 대박, 대박. 짠! 우와! 보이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보이십니까? 허벌라이프 캐리어! 와! 짜비스 올려줘. 짠! 딱 여기다가 알로에 두 박스 딱 넣고 가는 거지. 딱 멋있지? 어때요? Excuse me. 어때요? 폼 납니까? 오, 기가 막히게 좋아요. 딱 멋있습니다. 딱 좋아, 딱 좋아. 이건 내 거. 딱 멋있게. 근데 이거 비닐은 이거는 당신이 뜯어. 내가 안 뜯게. 이건 내가 양보할게. 대박이죠, 대박. 오. 이 안에 뭐가, 어, 이게 들어있나, 뭐가? 오! 대박! 대박, 대박! 아무것도 없어. <laughs> 오케이. 좋아요. 자, 마음에 들었습니다. 오, 이 많은 선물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마카오 베케이션에 이렇게 예쁜 선물, 어, 가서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니 부부가 허벌라이프에서 어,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그 열심히 일한 결과를 회사에서 보상해 주는데요. 저희 온 가족이, 어, 마카오로 가서, 어, 거의 사박 오일 놀고 오거든요. 그래서 즐거운 여행을 다녀올 건데요. 어, 그동안에 또 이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어, 카톡도 주시고 계속 상담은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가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한 결과로 회사에서 보내주는 베케이션, 이번에 마카오로 재밌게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 마카오 가니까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바이바이. 피스.